신화 속 전쟁과 전투는 단순한 힘의 대결이 아니라 신들의 권능과 우주의 질서를 반영하는 상징적 의미를 지닌다. 특히 힌두교 신화에서는 신들과 악마 그리고 인간들 사이에서 펼쳐지는 거대한 전쟁이 자주 등장하며, 이 과정에서 강력한 신성한 무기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힌두교의 신들은 단순한 무력이 아니라 신성한 능력이 깃든 무기를 사용하여 전장을 지배했다. 이 무기들은 신들의 축복을 받아 초자연적인 힘을 발휘하며 우주의 균형을 유지하는 수단으로 사용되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다섯 가지 무기는 신화 속에서 절대적인 위력을 자랑하며 적을 단숨에 소멸시키거나 심지어 우주의 질서를 뒤흔들기도 했다. 그렇다면 힌두교 신화 속 최강의 무기 TOP 오는 무엇이며 각각 어떤 힘을 가지고 있었을까? 이번 영상에서는 힌두 신들이 사용한 가장 강력한 다섯 가지 신성한 무기를 살펴보며 그 신비로운 능력과 역사적 의미를 탐구해 보고자 한다. 힌두교 신화에서 신과 영웅들이 사용한 무기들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신성한 힘이 깃든 초월적인 존재였다. 이 무기들은 신들의 축복을 받아 창조와 파괴의 능력을 지니며 때로는 한 번 사용만으로도 전장을 뒤흔드는 엄청난 위력을 발휘했다. 특히 아스트라라 불리는 이러한 신성한 무기들은 특정한 주문을 통해 소환되거나 오직 신의 축복을 받은 자만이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지녔다. 아래에서는 힌두교 신화 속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전해지는 TOP 오 신성한 무기를 소개한다. 브라흐마스트라 파괴의 궁극 무기. 사용자 라마, 아르주나, 카르나. 특징 한 번 발사되면 절대 피할 수 없음. 모든 생명을 소멸시킬 수 있는 파괴력. 힌두교 신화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로 꼽히는 브라흐마스트라는 창조의 신 브라흐마가 직접 만든 무기이다. 이 무기는 발사되면 반드시 목표를 타격하며 그 파괴력은 도시 전체를 초토화시킬 정도로 강력하다. 라마야나와 마하바라타에서 비슈누의 화신인 라마가 악마왕 라바나를 물리치기 위해 이 무기를 사용했다. 또한 마하바라타 전쟁에서 아르주나와 카르나가 이 무기를 서로 향해 발사하려 했으나 크리슈나의 개입으로 막아졌다고 전해진다. 브라흐마스트라는 핵폭탄과 같은 위력을 지닌 무기로 한번 사용하면 엄청난 환경 파괴와 생명체 절멸을 초래할 수 있는 금단의 무기로 여겨졌다. 바수키 샥티 신의 뱀창. 사용자 인드라, 카르나. 특징 발사 후 목표를 추적하며 절대 빗나가지 않는 신성한 창. 바수키 샥티는 뱀왕 바수키의 축복을 받아 만들어진 창으로 특정한 목표를 추적하여 반드시 적중하는 능력을 지닌다. 특히 이 무기는 단순한 창이 아니라 발사 후 살아있는 존재처럼 움직이며 목표물을 끝까지 추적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
마하바라타에서 카르나가 이 무기를 사용하여 아르주나의 전차를 지키던 신성한 방패를 파괴했으며, 만약 크리슈나의 개입이 없었다면 아르주나는 이 무기에 의해 목숨을 잃었을 것이다. 이 무기의 위력은 신들의 전쟁에서도 사용될 만큼 강력했으며, 특히 하늘에서 내리꽂히는 번개와 같은 속도로 적을 타격하는 무기로 묘사된다. 수다르샨 차크라 비슈누의 회전 원반. 사용자 비슈누, 크리슈나. 특징 상대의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여 절대 피할 수 없는 베는 공격. 힌두교 신화 속에서 가장 상징적인 무기 중 하나인 수다르샨 차크라는 비슈누의 주무기로 초고속 회전하는 원반 형태를 띠고 있다. 이 무기는 절대 빗나가지 않으며 상대의 약점을 정확하게 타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바가바드 기타와 여러 신화에서 크리슈나가 악을 물리칠 때 이 무기를 사용했다고 전해지며, 특히 아수라들과의 전투에서 강력한 위력을 발휘했다. 수다르샨 차크라는 단순한 물리적 공격 무기가 아니라 신성한 힘을 내포한 우주적 질서의 상징으로 여겨진다. 파슈파타스트라 시바의 파괴적인 무기. 사용자 시바 아르주나. 특징 우주의 힘을 담아 한번 발사하면 모든 것을 불태우는 무기. 파슈파타스트라는 파괴와 재생의 신 시바가 직접 만든 무기로 힌두교 신화에서 가장 강력한 신성한 무기 중 하나로 알려져 있다. 이 무기는 사용자의 정신적 상태에 따라 파괴력이 조절되며 잘못 사용하면 전 우주가 소멸할 수도 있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다. 마하바라타에서 아르주나가 신들의 축복을 받아 이 무기를 얻었지만 너무 강력한 나머지 인간 세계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무기로 여겨졌다. 파슈파타스트라는 불, 바람, 번개, 대지의 힘을 모두 담고 있는 신의 무기로 힌두교 신화 속에서 가장 위협적인 무기 중 하나로 묘사된다. 나라이니 비슈누의 궁극의 힘. 사용자 비슈누 비슈누. 특징 모든 신성한 무기의 힘을 하나로 결합한 궁극적인 무기. 나라이니는 비슈누의 궁극적인 힘이 응집된 무기로 모든 신성한 무기의 능력을 하나로 합친 절대적인 무기라고 전해진다. 이 무기는 사용자의 의지에 따라 형태가 변형되며 신과 악마를 가리지 않고 우주적 균형을 유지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 무기는 극도로 강력하여 필요할 때만 사용되며 비슈누의 진정한 의지에 의해만 발동된다고 전해진다. 힌두교 신화 속 최강의 무기들은 단순한 전투 도구가 아니라 신들의 힘과 우주의 질서를 상징하는 신성한 존재였다. 그렇다면 이러한 무기들의 상징성과 현대 사회에서의 의미는 무엇일까? 이에 대한 논의는 결론에서 이어가도록 하겠다. 힌두교 신화 속 신성한 무기들은 단순한 전투 도구가 아니다. 이들은 신들의 권능과 우주의 질서를 상징하는 존재이며 옳고 그름, 정의와 악의 균형을 지키기 위해 사용되는 신성한 힘이었다.
특히 브라흐마스트라, 파슈파타스트라, 수다르샨 차크라와 같은 무기들은 절대적인 파괴력을 지니고 있지만 신들의 허락 없이는 사용할 수 없는 도덕적 책임이 부여되어 있다. 이는 단순한 신화적 설정이 아니라 힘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에 대한 철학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 현대 사회에서도 강력한 기술과 무기가 개발되고 있지만 그것이 인류를 위한 것이 될지 파괴를 초래할지는 사용자의 선택에 달려있다. 힌두교 신화 속 신들의 무기들은 단순한 강함이 아니라 책임과 균형, 올바른 목적을 향한 힘의 사용이 중요함을 강조한다. 힌두 철학자 바가반 스리 크리슈나는 이렇게 말했다. 힘은 지혜와 함께할 때만 가치가 있다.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단순한 파괴일 뿐이다. 강력한 힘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힌두교 신화 속 무기들이 오늘날에도 유의미한 이유는 힘을 사용하는 자가 반드시 도덕적 책임을 져야 한다는 교훈을 전해주기 때문이다.